샤브샤브 샤브샤브. 자, 우리 청평에도 우리 아주 또 샤브샤브로 유명한 맛집이 있습니다. 바로 청평 샤브샤브. 근데 하나 더 있어. 샤브샤브랑 보쌈까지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청평 샤브 엄청 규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우, 엄청나 크기 큰데. 자, 여기가 우리 샤브샤브 집의 자랑, 이마트나 홈플러스보다 더 넓은 주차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데는 벌써 차간 간격 거리를 보세요. 훨씬 넓습니다. 한참을 걸어왔는데도 아직도 주차장입니다. 이때 의문이 듭니다. 아니, 사장님은 이 넓은 땅을 더 높은 건물을 줘도 되는데 왜 굳이 주차장으로 쓰고 계실까? 그만큼 가게가 넓다는 겁니다. 이걸 안 써도 될 정도로 넓은 가게를 갖고 계시고 넓은 주차장. 청평 샤브샤브. 와, 정말 넓은 공간 청평 샤브샤브인데, 야, 여기 우리 사장님 한번, 어, 사장님 한번 보고. 자, 우리 청평 샤브샤브의 자랑.
어, 안녕하세요. 여기 청평 샤브샤브를 운영하고 있는 차정숙입니다.
네.
어, 저희 샤브샤브는 다른 지역에도 많이 있는 그런 업종이지만 저 청평에서 가평군에서는 유일한 곳이고요.
어, 샤브샤브 집으로는 유일하게.
네네.
네.
근데 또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건 제가 이렇게 <laughs> 넓은 주차장에 마음도 더 넓고요.
네. 넓은 주차장? <laughs> 아, 인심도 후하고.
네.
어.
그리고 어, 나름대로 청정 야채를 저희가 재배를 해서 무한리필로 드리고 있어요.
어? 아, 이게 그 야채값이 비싼데 그걸 다 직접 재배를 하셔가지고.
아, 상관없어요. 네네.
야, 청정이라는 거 여러분들, 우리 청평 샤브샤브.
네네.
게다가 여기가 유기농 굉장히 넓어요.
나름 유기농. <laughs> 네.
여기 만약에 단체 몇 명까지 받을 수 있습니까? 여기 팔십 명까지.
예, 팔십 명.
자, 청평 여울시장도 놀러 오고 샤브샤브 집도 오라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여기 서울하고 그렇게 멀지도 않은 곳이고요.
예.
아주 여기 산 사십육 번 국도를 따라서 오시고 또 자전거 라이딩 손님들도 여기 오실 수 있고요.
음.
오시다 보면 아주 공기 좋고 경치 좋은 청평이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또 많은 먹거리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또 좋은 공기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여울시장에 오셔서 두루두루 이 집 저 집 구경도 다니시고 공기도 많이 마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꼭 오세요. 거북선 횟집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오!
손님이 너무 많이 오면 피곤하니까. 거북선 횟집. 자, 이런 데 왔으면 당연히 닭갈비, 막국수 먹어야죠. 호반 닭갈비 막국수.
드시러 오세요. 먹지도 못할 바에는 삶지도 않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천하대만족!
여울시장 유튜브에
거의 뭐 영화배우 수준급의 우리 그 사장님의 사진인데, 아 진짜 실물과 똑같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아니 아니 저, 저분 저분 어디 가시고?
갑자기 나오는데? 네. Before입니다.
아 before 여기.
Before. 네, 애프터입니다.
자, 그만큼 족발이 맛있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썰면서 맛있으니까 자꾸 먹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해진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자, 우리 천하대만족의 장점, 우리 족발은 이게 다르다 혹시 있을까요?
국내산 생족발을 쓰고요. 당일 삶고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름이 엄청나신데요? 아, 당일 판매만 하신다고요?
네. 네.
그날만 딱.
그래서 저희는 항상 족발 삶는 나온 시간이 영업시간이에요.
어? 야, 거의 뭐 참치 뭐 쓸고 하는 거랑 비슷하네요. 딱 이 시간에만 딱 해가지고 팔고.
그렇죠. 그렇죠. 아침 아홉 시에 나와서 생족발 핏물 빼고 혼자 또 삶아내고 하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 걸립니다.
예. 아,
그래서 영업시간도 네 시 반부터. 그전에는 족발이 없어요.
아, 아, 그 전에 안 팔고 준비 시간을 없으니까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족발이 없으니까. 네.
이러니까 먹으면 사람들이 만족이 그냥 만족이 아니라 천하대만족.
네, 천하대만족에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전국에 열두 개 체인점이 있습니다.
어? 사장님, 그럼 저기 그 체인점 대표님이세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그 홍보 모델을 안 구하신 것 같아가지고.
아, 네.
<laughs> 자, 청평 여울시장에서 또 생고기 하면 여기입니다. 가원 생고기. 자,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생고기 말 그대로 생고기는 즐겨야, 고기는 뜯고 맛보고 즐겨야 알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이용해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사장님께 한번 우리 가원 생고기의 장점을 물어보겠습니다. 뭔가요?
예, 저희 집에는요 최고 상품으로, 상품으로만 쓰고요. 고추, 쌀, 마늘, 저는 마늘도 사서 쓰질 않아요. 심은 거 다 까서 일일이 다 까서 써요. 근데 또 제가 보여드리면 뭐 하겠지만 다 일일이 까서 쓰고 손님들이 그래서 좋아하시고 이게 무슨 최우선으로 손님한테 최우선으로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긴 말 필요 없잖아요. 그죠?
<laughs> 그렇죠?
와서 먹어보면 아는 거 아니야.
네.
많이 먹어보러 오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예, 많이들 찾아주세요. <laughs>
가원 생고기였습니다. 자, 여러분, 갈비가 너무 맛있으면 이렇게 쪽쪽쪽쪽 빨아먹잖아요. 그래서 쪽갈비입니다. 얼마나 맛있길래? 이 쪽갈비 내부로 들어왔는데 우리 사장님한테 물어볼게요. 사장님, 제가 간판이 쪽갈비더라고요.
네. 네네.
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막 사람들이 빨아먹어서 쪽갈비입니까?
그렇죠. 빨아먹고 뜯어먹고. 아, 갈비를 내가 쪽을 내서 직접 손질을 하니까 제가 쪽갈비를 줬어요.
아, 아, 쪽을 내니까 쪽갈비.
예, 예, 예.
맛도 좋아서 쪽갈비. 그것도 있고 섞여 있는데, 자, 우리 청평 여울시장을 와가지고 이 쪽갈비를 안 먹고 간다.
음.
엄청나게 후회할까요? 그냥 후회할까요?
어, 후회하겠죠?
엄청나게 후회하죠?
예.
자, 많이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청평 여울시장 놀러 오시라고.
예, 우리 청평 쪽갈비를 많이 애용해 주시고 우리 전국 맛집으로 소문이 유명합니다. 앞으로 또 고객님께 더 맛있고 더 친절하게 더 좋은 육질의 고기를 어, 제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놀러 오세요.
네.
자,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 주오. 자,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환희를 드리는 바로 그곳입니다. 환희네 곱창. 들어오세요.
청평여울시장 많이들 놀러 오세요.
청평에서 맛집을 차리고 싶다. 그렇다면 바로 이곳을 알아야 됩니다. 조원유통. 오! 수입 소고기, 이동갈비, 수입 돈육, 국산 돈육, 엘에이갈비, 뭐 육류, 선물 세트 등등 모든 걸 취급하시는데요. 자, 우리 조원유통 대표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조원유통 역사가 얼마나 됐습니까?
아, 저희는 한 이십 년 됐고요.
오,
여기 차린 지 한 이십 년 됐고, 이 가평군에 있는 뭐 식당 등등 도매를 위주로 영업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조원유통 홍보 한번 해주시죠.
아, 저희는 뭐 이십 년 이상 된 업체고요. 그 가격이나 고기 갖고 장난치지 않고, 어, 식당에 맛있는 음식을 만들도록 좋은 고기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네, 절대 장난치지 않으세요?
아, 그럼요. 그건, 아니, 그건 하죠.
평상시에 친구들하고 농담으로도 장난도 안 하시고. 아, 그건 합니다. 그것만 하지만 장사하는 거 갖고는 절대 장난치지 않는 우리 조원유통 대표님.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많은 분들한테 우리 청평 여울시장 한번 놀러 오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여기는 공기도 맑고 좋은, 어, 수도권하고 가까운 지역이니까 전철도 있고 그러니까 멀리 가지 마시고 이 청평여울시장 근방으로 많이들 관광 오십시오.
야, 어우, 너무 맛있고 배부르게 먹었어요. 와, 배가 아까보다 많이 나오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자, 바로 이곳입니다. 보리밥 뷔페. 사장님을 한번 만나서 우리 뭐 보리밥 뷔페 자랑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그 메뉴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많이 퍼줘도 뭐 남는 게 있으세요?
네. 아, 남는 건 없지만은 일단은 드시는데 맛있게 드시면 돼요.
네. 아.
네. 보리밥집 뷔페 맛있으니까 오시는 분들이 다 맛있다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 맛있다 그러면 소용없고 손님이 맛있다 그래야지 정, 정확한 정답 아니에요?
아. 어. 네.
그래서 손님들이 다 맛있다고 하니까 맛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자신합니다.
음.
그러니까 청평에 놀러 오시면은 저희 보리밥집 뷔페 한번 꼭 오세요.
네, 여러분들 청평 여울시장 들렸다가 우리 보리밥 뷔페 꼭 한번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맛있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꼭 오세요. 자신의 꿈을 아직 이루지 못하신 분들은 이 순댓국을 꼭 드셔야 됩니다. 이것만 먹으면 꿈이 바로 이루어져. 꿈은 이루어진다. 상암 순댓국.
나는 두 공기 먹어야지. 자, 회장님, 우리 청평여울시장 우리 상인분들이 이렇게 좀 에너지가 넘치고 즐거운 이유, 그 비결이 뭡니까 도대체?
뭐 회장을 잘 뽑아서 그렇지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회장님께서 아까 많은 분들이 막 많이 놀러 오세요, 막 응원해 주세요 했는데 가장 강력하고 큰 목소리로 우리 많은 분들에게 청평여울시장 놀러 오라고 한 말씀 꼭 외쳐주세요.
자, 우리 청평여울시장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자, 회장님, 우리 청평여울시장 주변에 유명한 관광지 어떤 데가 있습니까?
에, 우선 우리 청평 호반이 있고요. 자라섬, 뿌띠 프랑스, 아침고요 수목원 많은 그 유원지가 있습니다. 행복이 가득한 청평여울시장 많이 놀러 오세요.